다른 나라 걱정에 대해서만 한마디 해줄게요. 어? 우리나라 걱정은 여러분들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바닷가를 이렇게 걸어가는 아버지와 여기 딸내미가 이렇게 있어. 그죠? 그러면 아, 아버지가 딸내미 손을 잡았어. 딸내미 아버지 손을 잡았어. <clears throat> 그러면 누가 손이, 누가 누구 손을 잡고, 여기는 파도가 이렇게 해서 바닷가야. 그러면 파도가 쳐. 그래서 바닷가를 둘이서 싹 걸어가. 이렇게 걸어, 바닷가를 걸어가는 거야. 이렇게 백사장이야. 아, 이쪽, 이쪽이 파도가 치지. 그러면 이 아버지 손을 잡은 딸이, 아버지가 딸 손을 잡아야 되나? 딸이 아버지 손을 잡아야 되나?
아버지가
어? 딸이 아버지 손을 잡아야 되나? 아버지가 딸 손을 잡아야 되나?
아버지가
음. 그래요? 아버지가 딸 손을 잡았겠어? 안 잡았겠어?
잡았죠.
잡았지. 딸이 아버지 손을 잡으면은 어떤 현상이 오냐면 파도가 쳐서 물이 덮쳤을 때 이 사람만 있고 애는 없어져 버려. 그래 안 그래? 애가 아버지 손을 끝까지 잡고 있을까? 놔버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애 손을 잡고 있겠지 분명히.
네.
그럴 때는 파도가 백 번 쳐도 아버지는 죽어도 딸 손은 안 놔. 딸부터 먼저 챙겨. 그렇지 않겠어요?
네.
파도가 파고, 어, 내 딸 손 잡고 있던 손을 팍 잡아당기면서 다 끌어. 그게 아무리 강도 살인범도 자기 딸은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늘이 이게 허경영이야. 이게 대한민국이야. 내가 잡고 있어 안 잡고 있어? 잡고 있는데 딸이 파도 걱정하면 돼 안 돼? 파도 걱정하면 돼 안 돼? 여러분은 아무리 파도 걱정을 해봐야 막을 능력이 없어.
없습니다.
없어요. 이거는 하늘의 큰 그릇에서 하는 일이야. 이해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절에 다니면서 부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믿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 알겠어요?
네.
하늘이 여러분의 행동하는 걸 보고 이뻐야 붙따르죠. 맞아 맞아?
네.
여러분이 집에서 하는 행동, 바깥에 나가서 누구하고 만나면서 하는 걸 하늘이 지켜보고 이쁜 사람만 손을 잡아요. 그 여러분이 하늘을 잡았다고 아무리 가서 붙잡아 봐야 여러분은 환란만 오면 손 놔버려요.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어, 불안해. 저 김정은이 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불안한 것만 자꾸 생기지 손을 잡아놔 많아야 불안하면 놔버려.
그래 안 그래요? 소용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종교 행위는 종교 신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걱정이 더 많아지고 더 죄인이 많아지고 세상은 더 타락해져요. 그래서 내가 온 거야. 알겠죠?
네.
불안감을 들어주러 온 거야. 이제는 불안하지 말아라 이 말이야. 알겠어요?
네.
예수가 배 타고 있는데 잠을 좀 자고 있는데 아 제자들이 막 아 부처님 예수님 큰일 났다. 배가 뒤집어진다. 파도가 너무 친다. 막 사면 질세해서 그러죠?
네.
그때 예수가 얼마나 기가 막히고서 그죠? 아니 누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자가 배 타고 있는데 파도가 무섭냐? 너는 무슨 정신병자들 아니냐 도대체가. <laughs> 그래 안 그래? 이와 같아. 지금 여러분이 허경영이가 와 있는데 전쟁을 무서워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전쟁을 통제하는 자가 와 있다. 알겠습니까? 전쟁 안 난다니까 되게 좋아해서 그 예로 내가 삼 년 전에 삼성이 위험하다 그래서 안 그래요. 그럼 나는 미래를 알아 몰라?
압니다.
이건희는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 다섯 번에 쓰러졌어 안 쓰러졌어? 그리고 이재용이가 빨리 회장으로 이렇게 부회장으로 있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부회장으로 놔뒀어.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또 이재용이 삼성 마크를 청색에서 빨간 걸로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안 바꿨죠.
네.
삼 년간을 안 바꾸더라고. 그러지 재패가 안 재패가? 다 그런 일이 벌어져요. 내 말 안 들었어. 그리고 그 강의하고 나서 이재용이가, 이명, 이재용 아버지 이건희가 닷새 만에 쓰러졌어. 아니야. 칠십 평생에 이재용이가 쓰러지는 날짜가 정해져 있다는 걸 모르죠, 여러분.
모르죠.
나는 알고 있다, 이 말이야. 박근혜가 나갈 날짜를 알고 있고 박근혜가 사 년밖에 못하는 걸 알고 있었어, 미리. 그 여섯 가지를 다 이야기해서 안 했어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누구야? 그냥 와 있는 겁니다. 알겠죠?
네.
인간의 두뇌가 아무리 발달돼도 그걸 알 수 있을까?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나 앞에 와서 이론상으로 당신 이게 뭐 말이 맞아. 여자가 애기가 잡아야지. 이렇게 따지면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돼요. 그 때문에 여러분은 걱정할 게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자, 여러분이 없는 거 세 가지. 자, 뭐요? 억울한 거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걱정할 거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두려워할 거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누가 하니까 허경영이가 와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 맞아요.
예.
자, 여러분 생활비 앞으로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줘. 여러분 결혼하면 일억 줘. 애 장가 보낼 것도 걱정 없어. 시집 보내는 것도 걱정 없어. 다 해결해 줄 사람이 걱정거리 해결해 줄 사람 와서 안 왔어요?
왔습니다.
자, 억울한 거 여러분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이거 억울하지 않다는 거 내가 알려줬죠?
네.
그 다음에 두려워할 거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아니, 이 딸이 아버지 손을, 아버지가 딸을 손을 잡았을 때 이게 두려워 안 두려워?
안 두려워요.
안 두려워.
그래 안 그래? 근데 여러분들은 자꾸 이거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허경영. 그러면 불안한 거야. 언제 전쟁이 나냐 이러고 앉아있어요. 응? 그리고 서랍이나 열어 다다다다 여권을 꺼내 넣었다. 이놈의 여권을 다시 이거 뭐, 뭐, 여, 여러분의 심리를 알고 있어 내가. 그러니까 그렇게 불안해하지 마라. 알겠죠?
네.
어, 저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와 있는 거 보면은 뭐가 있다. 허경영이가 예언한 건 하나도 안 틀리더라.
맞습니다.
다 맞는 거 보면 미래를 거울처럼 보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걱정할 게 뭐 있냐. 알겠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